베기의 간격, 베기의 간격은 꽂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보통 걸음으로 육 보를 이동합니다. 이동. 자, 파란색 테이프를 맞추세요. 네. 자, 다음 삼 보를 전진해서 발도를 했을 때, 어, 다음 테이프까지, 어, 중단의 자세를 취합니다. 발도. 자, 이렇게 되면 물체와 본인과의 간격은 일족일도의 간격이 유지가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왼발에 세매와 침투를 하고 오른발에 신속하게 베어냅니다. 시작. 다음 위세에 중단을 취하고 이때 다시 일족일도의 간격을 유지합니다.